시편 119편 65절입니다. 65절부터 80절까지. 오늘 이 본문은 65절로 72절, 73절로 80절인데 고난당하는 것과 주의 말씀의 관계에 대한 그런 이야기입니다. 시인이 당하는 고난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말씀이 그를 어떻게 유익하게 했는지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그런 말씀이라고 그렇게 전체적인 내용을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단원 65절로 72절, 여기는 그야말로 말 그대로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다 하는 것을 말하는 본문이죠. 65절 66절을 보시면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주의 종을 선대하셨나이다. 우리가 앞서 나온 이 시편 119편 말씀들은 이렇게 해 주십시오, 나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런 말씀들이 쭉 이어져 왔어요. 근데 여기서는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주의 종을 선대하셨습니다로 시작을 해요. 이런 이야기죠. 말씀을 의지하고 말씀을 순종했더니 과연 그대로였습니다. 뭐 이런 표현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나를 선하게 대하심, 이 선대하심인데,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우리의 기준, 우리의 저울 위에 올려놓고 측정을 하려고 합니다. 나에게 좋은 일은 하나님의 선하심이고 나에게 나쁜 일은 하나님이 선하지 않음의 증거인 것처럼 그렇게 생각을 할 때가 많이 있죠. 그런데 하나님이 나를 선하게 대하시는 이것은 말씀대로 하신 것이다. 주의 말씀대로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66절 내가 주의 계명들을 믿었사오니 좋은 명철과 지식을 내게 가르치소서. 우리의 반응도 주님의 계명들을 믿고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따르는 것이 우리의 반응이어야 한다 하는 거죠. 거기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계속 경험하게 되어지는 그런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67절, 68절, 이제 이 65, 6절에서 했던 하나님의 선하심, 그게 말씀대로 이루어지고 나도 그 말씀을 믿었고 하면서 뭐라고 하느냐면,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킵니다. 그러니까 앞에 하나님이 나를 선하게 대하심하고 고난 당하는 거하고 어떤 관계가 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고난 당하기 전과 고난 당한 이후, 하나님에 대한 생각이 달라진 거예요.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인간이 그릇 행했다는 것은 뭐죠? 하나님의 말씀과 어긋난 길을 가는 걸 이야기를 하는 건데, 그랬는데 고난을 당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참 선하신 말씀이구나. 이 말씀 속에서 나에게 다가오시는 하나님이 나를 선대하신다 하는 것을 깨닫게 되면서 마음의 태도가 바뀌었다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고난 당하는 것이 뭐예요? 유익이다 하는 거죠. 그게 이 71절까지 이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라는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을 하면서 고난을 극복한 이 시인이 고백하는 거예요. 고난을 당하면 우리가 보통 이렇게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는 어떤 뭐 계기 또는 문, 동기가 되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하나님을 가까이 한다라는 것이 우리가 기도하는 것도 하나님 가까이 하는 거고 예배하는 거. 근데 이 시인은 지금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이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그런 것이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고난을 통해서, 고난 당하기 전에는 성경 말 보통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성경이란, 안 그러는 성도들도 많이 있지만 대체로 성경이란 마치 목사의 설교 재료인 것처럼, 그래서 우리는 그냥 목사가 성경 가지고 말하는 것 듣고 앉아 있으면 그것이 신앙생활의 다인 것처럼 생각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고요. 그래서 교회를 아주 신실하게 다니는 분들도 평상시에 자기 삶에서 성경 안 읽어요. 성경 가까이 하지 않아요. 그러다가 주일날에만 와서 목사가 가르쳐주는 성경 그 안에서 그냥 머무는 거죠. 그런데 고난을 당하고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게 그동안 생각했던 목사들의 설교의 자료인 것처럼 생각했는데 이게 생명이고 이것이 능력이고 은혜고 그걸 통하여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되는 통로고 그런 것을 이제 깨달았다라는 거예요. 이 고난의 가치, 고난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귀중한가 하는 것을 깨닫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건너뛰어서 71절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라고 결론을 67절의 말씀이 71절에서 결론 지어지는 거예요. 왜? 무슨 유익이냐라고 할 때 이 고난을 통해서 주의 말씀을 배우게 되었다 하는 거예요.
고난 당하기 전에 듣는 말씀과 고난 당한 이후의 말씀이 다른 거죠. 그래서 우리 교회에도 어떤 분이 우리가 잘 아는 그런 이야기인데 엄청난 아마 인생에 그런 고난을 당할 수 없을 만큼 큰 고난을 당한 분이 계세요. 뭐 따지고 보면 다 자기 나름대로 고난이라고 내 고난이 제일 크다라고 하지만 제가 객관적으로 삼자의 입장으로서 볼 때 그 고난은 제가 만약에 당한다면 좀 감당하기가 어려울 것 같은 그런 고난. 부모가 돌아가시고 배우자가 돌아가시는 것보다도 더 큰 고난, 이런 고난을 당한 분이 있어요. 한두 분은 아니죠. 여럿 있겠지만 이제 그런 분이 계세요. 근데 그분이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최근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렇게 이 고난 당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그렇게 사모하게 하셨대요. 뭐 자기는 그렇게 자기가 말씀을 좋아하고 말씀을 들으면 막 은혜가 되고 그렇게 막 꿀송이 같이 막 달고 이런 경험을 어찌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경험을 하게 하시는 것을 이유를 몰랐던 거죠. 아니, 그것이 하나님께서 자기 마음을 열어서 말씀이 꿀송이 같다라고 하게 하시는 것이다라고도 생각을 못한 거죠. 말씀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런 세월을 한 1, 2년 이렇게 겪었는데 그러다가 덜컥 엄청난 고난을 겪은 거예요. 그리고 이 고난이 어느 정도 조금 진정이 되면서 울면서 그러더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게 꿀송이 같았는데 그것이 나를 이 고난을 견디게 하는 힘이었다. 그래서 나중에 이 고난이 약간 좀 마음속에서 잦아지고, 사건 자체가 잦아진 것은 아니에요. 그건 바꿀 수가 없는 거니까. 내 마음에서 잦아진 뒤에 그렇게 하나님이 이걸 견디게 하려고 나를 먼저 그렇게 말씀으로 세우셨구나 하는 것을 깨달았다는 고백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런 것을 경험해 본 사람은 설명 안 해도 아는 거죠. 근데 우리도 다 그런 걸 경험해야만 말씀의 은혜를 안다, 이게 아니라 우리가 이 성경을 통하여서 뭐를 하는 거죠? 성경의 유익이 뭐예요? 성경을 통해서 다윗의 이야기가 내 이야기고 아브라함 이야기가 내 이야기고 베드로 이야기가 내 이야기가 되는, 즉 간접 경험을 하는 거죠. 내가 그 경험을 안 해도 그거를 통하여서 아, 정말 말씀 맞아. 말씀이 나에게 큰 유익이야. 말씀이 없으면 내가 살 수가 없어. 말씀의 은혜와 능력으로 내가 견디고 이기고 살아가는 거야. 이 말씀은 힘이야 라고 그렇게 나도 동일한 내가 마치 다윗처럼 경험한 것처럼 고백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게 신앙이에요. 그래서 이 71절 고난당한 것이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말씀을 배우게 되었다. 주의 입의 법이 내게는 천천은금보다 금은보다 좋다라는 것을 알게 됐다는 거죠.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여기다가 최근에 어떤 분하고 뭐 금 이야기를 했는데 요즘 뭐 금값이 엄청 오르잖아요. 제가 이 세상 시세 이런 걸 잘 모르니까 요즘 금값이 한 50만 원 하는가요? 이랬더니 픽 웃더라고요. 목사님, 그 50만 원은 옛날 이야기예요. 아니 내가 얼마 전에 한 달인가 두 달 전에 뉴스에서 봤는데요. 그랬더니 그건 옛날이에요. 요즘은 더 올랐어요. 그러더라고요. 금값이 언젠가 제가 그 금, 저는 뭐 금에 관심이 없으니까 언젠가 제가 알기로 금값이 5만 원이었었거든요. 근데 <laughs> 정말 옛날 이야기하는 거죠 지금. 근데 언제 보니까 10만 원 됐더라고요. 근데 이제 우리 교회에서는 은퇴하는 장로님들이나 이런 분들에게 금 한 돈씩 주는 관례가 있었잖아요. 근데 금이 20만 원, 25만 원이 됐다고 그러더라고요. 그게 불과 뭐 한 1, 2년 전인가? 근데 뉴스에서 50만 원, 55만 원 그래요. 근데 그 이야기를 했더니 목사님 맨날 이야기를 하신다고 지금 50만 원 가지고는 택도 없어요 그러더라고요. 네, 그래서 지금 한 60만 원 하는 금을 여기다 하나 놓고 이 금하고 하나님의 말씀하고 둘 중에 하나 택하시오. 택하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뭘 택할까요? 목사 체면에 성도 체면에 성경을 택할 수는 있으나 마음으로는 사실은 누가 안 보면, 아무도 안 본다고 치면 금 택할지도 모르죠. 그죠? 근데 지금 이 시인은 뭐라고 그러냐면 천천 금은보다 말씀이 더 귀하고 좋대. 여러분 이런 고백 여러분 해보신 적 있습니까? 아니 꼭 말로는 안 했어도 마음속으로 말씀이 정말 좋다. 그냥 좋다가 아니라 천천 금은보다 천천이니까 금 한 돈, 나는 지금 금 한 돈 가지고 한 말입니다. 천천 금은이니까 한 돈이 아닌 거죠. 한 100돈이나 1000돈 정도 된다면은 진짜 무지 갈등하지 않겠어요? 근데 시인은 말씀이 더 좋대요.
이게 왜 이렇게 된 거죠? 그 이유가 오늘 이 첫 번째 문단에서는 고난 때문이에요. 고난을 당하기 전에는 당연히 금이 더 좋았죠. 근데 고난을 당하면서는 금은 내 인생의 고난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재료가 아니에요. 말씀이 고난에 대한 무기고 방패고 말씀이 힘이고 능력이라는 것을 깨달은 거죠. 지금 그렇게 지금 고백을 하고 있는, 그래서 고난이 유익이라는 거예요. 다시 이제 71, 2절을 결론을 먼저 봤으니까 다시 위로 올라가서 69절, 68절, 9절, 70절을 보십시오. 주는 선하사 선을 행하시오니 주의 율례들로 나를 가르치소서. 하나님이 선하신데 그 선하심을 이야기를 하면서 주의 율례들로 나를 가르치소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뭐를 한다는 거예요? 주님이 얼마나 선하신가를 가르치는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죠. 교만한 자들 이야기를 합니다. 교만한 자들이 거짓을 지어 나를 치려 하였사오나. 이 69절 70절은 교만한 자들 이야기예요. 이 교만한 자들의 특징은 뭐냐? 거짓을 지어 이만 만들어낸, 저들은 만들어낸 말로 거짓이죠. 나를 칩니다. 또 그들의 마음은 살쪄서 기름덩이 같으나 그러나 나는 뭐를 해요? 전심으로 주의 법도를 지키고 69절 70절 나는 주의 법을 즐거워하나이다. 그러니까 교만한 자와 나, 신자의 차이를 지금 말을 해요. 거짓으로 치는 자, 전심으로 주의 말씀을 지키는 자, 마음이 살찐 자. 마음이 살쪘다라는 것은 심령이 가난함의 반대죠. 여러분, 심령이 가난한 자는 뭐예요? 천국이 그 사람의 것이에요. 반대로 마음이 살쪄 있으면 천국과는 먼 사람이라는 거죠. 이 세상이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이 천국이 나의 것인 이 마음이 가난한 자는 어떤 사람하고 동의를 하냐면 전심으로 말씀을 지키는 자하고 동일한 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는 자하고 동일한 자예요. 그런 말씀을 해놓고 71절 72절에 그렇게 천천은금보다 더 좋다라고 하는 고백을 하는 거죠. 말씀의 유익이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을 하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우리는 거짓을 지어내는 자, 마음이 살찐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하나님 앞에 가난한 마음으로 말씀이 천천은금보다 더 좋다라고 고백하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돼요. 이게 고난당하기 전에는 나도 저들과 같았는데 고난을 통하여서 그렇게 바뀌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이걸 물어봐야 합니다. 나는 과연 이 말씀에 비해 볼 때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즐거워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유익이고 능력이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살고 있다라고 하는 고백을 하는 성도인가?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문단이 73절부터 80절입니다. 여기는 앞에 72절까지의 말씀을 이어가는 듯한 내용이죠. 이렇게 이야기를 시작을 합니다. 73절에 주의 손이 나를 세우고 만들고 세우셨사오니. 그래서 주의 손이 나를 만들고는, 만들었다는 건 창조잖아요. 세우셨다라는 것은 이런 의미죠. 오늘의 내가 있게 하셨다. 그러니까 이걸 이제 조금 바꿔서 이야기를 하면 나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신 분도 하나님, 오늘의 나를 만드시고 세우신 분도 하나님. 이 나를 만드셨다라는 것을 창조로만 말하지 않고 이렇게도 말할 수 있겠죠. 내 인생을 만드신 분, 나의 생명뿐만 아니라 나라는 존재를 있게 하신 분이 하나님, 그리고 나를 이 자리에 여기에 세우신 분이 하나님. 이게 이제 시인의 고백이에요. 그게 앞에 이야기하고 이어진 듯하는 이야기인 거죠. 그러니까 인생은 나를 만들고 세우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만드시고 세우신 것이다. 나라고 하는 존재가 나 스스로 있는 것이 아니다. 안 믿는 사람처럼 부모가 나를 있게 했다 정도에서 그 우리 인생의 뿌리를 찾을 때 바로 내 전때인 부모에서 끝나버리는 거죠. 믿는 사람은 부모가 아니라 부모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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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이어가서 아담까지 가고, 아담 이상은 누구예요? 하나님이죠. 이게 누가복음에서 말하는 예수님의 족보를 보면 누가복음은 밑에서부터 거슬러 올라가서 쭉 해서 아담 하나님까지 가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의 뿌리가 하나님이다, 그런 이야기예요. 내 뿌리가 하나님이요, 나를 여기에 세우신 분도 하나님이요. 그러니 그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것을 바라는 것이 나에게 힘이고 능력이다. 그래서 74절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나를 보고 기뻐하는 것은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는 까닭이니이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전부 다 나를 볼 때 기뻐하는 것은 내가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소망하는 사람이라. 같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다 나를 가까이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뒤집으면 정말 하나님을 믿고 말씀을 의지하는 사람은 나와 같이 하나님을 진실이 믿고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구하는 자들과 가까워야 한다. 그런 이야기예요. 사실은 우리 인생이 세워지는 것은 이제 근본적으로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이고, 그리고 더 나아가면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사람이 어떤 사람과 교제하고 있는가, 누구를 가까이 하고 있는가의 영향을 엄청 받는데, 그 내를 가까이 내가 늘 친밀하게 대하는 사람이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이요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사람인 경우에 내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데 큰 도움이 되는데, 반대로 만나면 늘 어두운 이야기, 앞에서 말한 거짓 또는 지어낸 것 또는 무슨 소위 말하는 음모론 같은 거, 이런 것에 물든 사람을 만나면 나도 같아지는 거예요. 마음이 말씀으로 기뻐하는 사람을 만나면 나도 마음이 말씀 가운데 기쁘고 즐겁고 행복해지는데, 그렇지 않은 사람을 만나면 나도 내 인생이 자꾸만 자기도 모르게 우중충해져 가는 거죠. 이게 인생 유유상종이라는 말이 나오는 것처럼, 그러니까 수직으로는 하나님과 말씀을 가까이 하고 수평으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사람을 가까이 하는 것이 인생이다, 신자다. 75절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주의 심판은 의롭고 주께서 나를 괴롭게 하심은 성실하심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예요. 내가 알거니와 주의 심판, 심판이라는 것은 재림 때 또는 우리가 죽었을 때의 심판만 말하는 건 아니에요. 우리가 살아있을 때도 우리 인생이 너의 길이 옳은 길이다, 너의 말과 너의 행위와 너의 살아온 이것이 옳다, 그르다라는 것을 판단하시는 것은 하나님이다 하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이 판단하신 것은 의롭다라는 거예요. 이게 시인이 안다는 거죠. 사람들이 판단하는 것은 거짓이지만 하나님의 판단은 의롭다. 그런데 하나님이 나를 괴롭게 했다는 것은 고난이죠, 고난. 이건 앞에 문단에서 고난이 유익이다, 고난을 통하여서 말씀을 가까이 하고 배우는 계기가 됐다라고 하는 것과 연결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이 고난의 뿌리가 하나님입니다.
그러니까 고난을 나에게 주는 환경, 고난을 나에게 가져오는 인간들이 있어도 그것조차도 뿌리는 하나님이 허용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고난을 허용하시는 하나님은 나에게 뭐 하다는 거예요? 성실하시다, 즉 신실하시다. 하나님은 이랬다 저랬다 하는 분이 아니다. 어떤 경우에는 말씀으로 나를 가까이 하고 어떤 경우에는 모른 척하고 이런 분이 아니다는 거죠. 이거를 시인이 깨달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성실하고 신실하심에서 나온 하나님의 그 고난 허용하심, 거기서 우리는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보고 그렇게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귀한 것인가, 이거를 알아가는 과정을 지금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77절까지죠. 구하오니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대로 주의 인자하심이 나의 위안이 되게 하시며, 그러니까 나를 괴롭게 하심이 하나님의 성실, 이랬다 저랬다 하는 것이 아닌 것을 알았으니 하나님이 말씀대로 인자하심으로 나를 위안해 주십시오. 고난 중에 위로를 기대를 하는 거죠. 또 77절, 주의 긍휼히 여기심이 내게 임하사 내가 살게 하소서. 주의 법은 나의 즐거움이니이다. 그러니까 지금 시인은 고난 중에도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면서 거기서 위로를 받고 거기서 주의 은혜의 선하심을 맛보기를 원한다 또는 맛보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것이 간구로 이어진 거예요. 말씀대로 약속대로 인자하심으로 나를 위로해 주십시오. 긍휼이 나에게 임하여서 나를 살게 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거죠. 왜? 이제 깨달은 거예요. 아니 경험한 거예요. 고난 중에도 하나님은 나를 향하여 여전히 사랑하고 계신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말씀이 기쁨입니다 라고 77절에 이 소문단의 결론을 내린 거죠. 그리고 이제 78절부터 80절은 간구예요. 여기는 앞에 문단에도 교만한 자와 나를 대비한 것처럼 여기서 또 교만한 자들이 또 나오죠. 그러니까 앞에 65절로 72절과 73절로 80절이 같은 주제가 흐르고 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교만한 자들은 어때요? 또 다시 앞에 교만한 자가 69절에 거짓을 지어 나를 치려 했다 한 것처럼 이 78절도 교만한 자들의 특징이 뭐냐? 거짓으로 나를 엎드러뜨렸으니, 나를 넘어지게 했다는 거죠. 거짓으로. 그러니까 이 사람이 교만한 자냐 겸손한 자냐 하는 것이 어떤 특징으로 구분이 되느냐면 진실한 자냐 거짓된 자냐.
진실한 말을 하느냐, 거짓된 말을 어떤 대의명분이나 어떤 목적을 위하여서 아무렇지도 않게 만들어내고 있느냐. 사실관계, 팩트라고 그러죠. 사실을 확인하지 않은 말을 막 하는 사람은 교만한 사람이다 하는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교만한 자들은 거짓된 자들이에요. 그들 때문에 내가 넘어졌어요. 그렇지만 그들이 수치를 당하게 하소서. 하나님께 부탁을 하는 거죠. 나는 주의 법도를 작은 소리로 읊조리이다. 읊조린다는 말이 또 나왔죠. 시편 119편은 읊조린다. 말씀을 읊조리는 것이 뭐라고요? 묵상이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거기서 이 넘어진 거짓된 교만한 자들 때문에 넘어진 시인이 거기서 말씀을 묵상을 하고 말씀을 통하여서 그것을 이겨가고 있는 과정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주를 경외하는 자들 또 나오죠. 앞에서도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나왔었어요. 여기서도 똑같습니다. 내게 돌아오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그들이 주의 증거들을 알리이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는 말씀을 묵상하는 걸로 수직 관계를 세우고, 수평 관계는 하나님을 진실하게 믿고 진짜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사람들을 옆에 가까이 하기를 원하는 시인의 간구입니다. 80절, 내 마음으로 주의 율례들에 완전하게 하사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게 하소서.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게 해달라라고 했는데 그 방법이 뭐냐? 결국 내가 내 마음으로 말씀을 완전하게 해야 한다는 거죠. 즉 이런 거죠. 하나님의 성경 한번 읽어볼까? 이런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만이 나에게 유일한 생명의 길이요, 하나님의 말씀만이 능력이다라는 것을 확고부동하게 붙잡는 것을 말씀을 완전하게 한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거짓 앞에서 말씀을 읊조리는 것, 그것이 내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완전하게 하는 것이고 그것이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는 방법이다라고 결론을 내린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은 우리가 고난을 당할 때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이게 성도다. 그리고 고난을 당할 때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잘 믿는 성도들과 교제하는 것이 이것이 중요하다 하는 것을 알게 되면서 고난 당하는 것이 유익입니다. 고난 당할 때 넘어질 것 같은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은 신실합니다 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그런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인생이 고난을 위하여 태어났다라고 그렇게 욥기는 이야기를 하는데, 주님, 고난을 당할 때 그 괴로운 현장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은 역사하고 계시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인자를 베풀고 계시다라는 것을 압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난 당할 때마다 또는 넘어질 때마다 아버지 하나님과 그 말씀을 붙잡게 하시고 오히려 말씀이 나에게 큰 유익이 되고 능력과 은혜가 되고 말씀이 나를 세우시고 만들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성도가 되게 하셔서 말씀으로 지어진 성도의 인생 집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교만한 자가 거짓을 이야기할 때 우리는 말씀을 묵상하는 자가 되게 하시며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는 그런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내 주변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진실이 사모하고 지키려고 하는 그런 성도들이 우리의 교제권 안에 늘 있게 하시며, 아버지, 우리를 통하여서 주님의 은혜와 영광 드러내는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